인텔에서 새로운 CPU가 나왔대. 그게 뭐지? 인텔 9세대 CPU래. 그럼 9세대 CPU 뭐가 있어? 잘 모르겠는걸? 안녕하세요, ndols입니다. 손발이 오그라들었죠. 예, 연기를 조금씩은 하고 있는데, 네, 재미와 흥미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겁니다. 인텔에서 9세대 CPU가 나왔습니다. 컴알몬들은 잘 모르겠어요. 9세대 CPU 하니까 뭐가 더 좋아졌겠지. 근데 9세대 CPU라고 불리는 게 뭘까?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i5-96000K, i7-97000K, i9-99000K. 여기서 가장 대표할 만한 게 바로 i9-99000K입니다. 최대 8코어 16thread 5GHz 싱글 코어 터보 주파수 성능을 갖추고 16램 인텔 스마트 캐시를 탑재하고 있는 인텔 9세대 CPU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인텔에서 9세대 CPU를 빌려왔어요. 근데 개봉기가 좀 늦었죠. 저도 이제 메인보드도 준비해야 되고 조립도 해야 되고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좀 많이 늦었어요. 그냥 실시간 라이브로 했어야 되는데 좀 늦었다는 거 이해를 해주시고, 이렇게 제품이 있는데 싹 열어보면 우와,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렇게 돼 있네요. 8코어 16thread의 CPU입니다. i9-90000K 제품인데 이거를 바로 조립을 해 볼 겁니다. 이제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. 짠! 우와, 이렇게 상당히 예쁜 모양으로 들어있네요. 이전에 좀 디자인하고 많이 달라진, 아무래도 경쟁사를 의식한 것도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열면은 제품이 들어져 있습니다. 이 제품을 바로 조립을 해 볼 겁니다. 조립을 하고 사용해 볼 텐데, 그러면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진 걸 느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구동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메인보드로 준비한 제품은 바로 ROG 스트릭스 게이밍 Z390H 게이밍 마더보드입니다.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2070을 준비했습니다. 컴퓨터 조립 끝! 와우, 지금 켜졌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CPU 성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i9-9900K 최강의 CPU가 지금 탑재되어 있고요. 그래픽카드는 RTX 2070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성능 사양은 상당히 우수한 편이라 게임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인코딩 속도 같은 건 상당히 퍼포먼스를 좋게 뽑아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인텔에서 강조하는 게 고사양 컴퓨터 사양을 필요로 하는 이제 크리에이티브라든지 게임을 하는 사용자들, 유저, 그런 사용자들을 위해서 많은 자원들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컴퓨터 사양을 최고 사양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어떤 작업이든 내가 원하면 할 수가 있어요. 요즘에 인기 있는 1인 유튜버도 영상 편집을 자주 하는데 이런 영상 편집도 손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컴퓨터 사양은 지금 16램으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는데 램 같은 것도 많이 높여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16thread로 지금 8코어에 16thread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컴퓨터 사양을 이렇게 해서 컴퓨터가 무난하게 돌아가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간단하게 지금 컴퓨터 세팅하는 법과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성능이 지금 되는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ndolson이었습니다. 안녕.